KIA 타이거즈의 신인 투수 김태형이 두 경기 연속 구 실점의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다. 김태형은 이십오일 김해 상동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퓨처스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했으나 강타를 당했다. 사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팔십칠 구를 던지며 열한 개의 안타, 그중 일 홈런, 네 개의 사사구, 구 실점, 팔 자책을 기록했다. 일 회 말 선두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낸 뒤 도루를 허용하고 폭투까지 범해 무사 삼 루 위기에 처했다. 이어 포수의 송구 실책까지 나오면서 첫 실점을 내주었다. 이 회에는 무사 이, 삼 루에서 손성빈에게 좌전 적시타를 맞고 두 점을 내줬다. 삼 회에는 더욱 무너졌다. 일 사 일, 일 호에서 최항에게 좌익수 옆 이 루타를 맞고 그 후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김대현에게 좌월 스리런 홈런을 허용했다. 이어진 이 사 이 루에서 중전 적시타로 또 한 점을 내줬다. 사 회에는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우전 적시타를 맞고 구 점째를 내주었다. 오 회에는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고 성영탁으로 교체됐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일 라운드로 지명된 유망주로 작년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는 선발 후보에 올랐다. 김도현, 황동하와 치열한 경쟁을 벌였으나 선발 경쟁에서 승기를 잡지 못해 개막을 이 군에서 시작하게 됐다. 이 군에서는 선발 투수로 나서며 묵직한 구위로 향후 일 군 선발 예비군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음을 인정받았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눈에 띄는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 앞서 십이일 롯데전에서는 이 이닝 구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며 이날도 오 이닝 가까운 투구를 했지만 또다시 구 실점을 기록했다. 오늘까지 다섯 경기에서 승리는 없고 십칠 삼분의 일 이닝 이십오 피안타 십칠 볼넷 이십구 실점, 이십육 자책으로 평균 자책점 십삼 점 오공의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김태형. 두 번째 특급 칭찬으로 기아 마운드 경쟁에 불씨를 지폈다. 김태형은 이천이십오 년 기아의 신인 선수 중 유일하게 스프링 캠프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생애 첫 스프링 캠프에서 다시 한번 큰 칭찬을 받으며 경쟁에 불을 붙였다. 김태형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 어바인에서 열리고 있는 기아 스프링 캠프에서 칠 일 불펜 피칭을 진행했다. 캠프 시작 이후 세 번째로 실시한 불펜 피칭에서 그는 서른 개의 공을 던지며 최고 구속 백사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고졸 신인으로서 첫 캠프 치고는 매우 인상적인 성과다. 그의 투구 내용에 대한 평가가 특히 돋보인다. 기아 투수 코치인 정재훈은 던질 때 밸런스가 흐트러져서 상태가 나빠지면 스스로 바로잡는 모습을 보였다. 리듬에 맞춰 던지고 제구도 훌륭하며 몸의 컨트롤 능력이 뛰어나다. 신인답지 않게 공을 잘 던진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태형은 덕수고 삼 학년 때 빠른 공을 던지는 우완 투수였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는 그를 일 라운드 전체 오 순위로 지명했다. 김태형은 지난해 십일월 일본 오키나와에서 진행된 마무리 훈련에서도 비슷한 칭찬을 받았다. 당시 우승 후 국내 일정을 소화하던 이범호 기아 감독은 김태형의 피칭을 처음 본 뒤 샤프하고 정확하게 던지는데 구위가 괜찮았다고 평가했다. 특히 감독과 단장이 갑자기 와서 뒤에서 지켜보았는데도 코치들이 원래 던지던 대로 던졌다고 말하길래 그가 자신감 있는 모습인지 아니면 최고의 상태인지를 물어봤다. 코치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길래 그럼 괜찮다고 생각했다고 덧붙였다. 고졸 신인인 김태형은 훈련 중 갑자기 나타난 감독과 단장의 시선 속에서 처음 던지는 상황에서도 긴장하지 않으며 자신을 과도하게 드러내지 않고 조절하며 자신의 투구를 선보였다. 이러한 모습은 사령탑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이범호 감독은 그 모습을 보고 선발로 도전해보겠다고 결심했다. 신인 중 유일하게 스프링캠프에 참가한 김태형은 이범호 감독의 계획에 따라 현재 선발 경쟁에 뛰어들고 있다. 이 과정에서도 그는 큰 칭찬을 받는다. 뛰어난 공의 질감뿐만 아니라 던질 줄 안다는 평가를 받으며 스스로를 조절하는 능력이 높은 점에서 높은 평가를 얻고 있다. 평범하지 않은 신인이다. 고졸 신인인 김태형의 이런 모습은 기아의 시즌 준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현재 기아는 오선발 자리를 놓고 황동하, 김도현, 김태형이 삼 파전을 벌이고 있다. 황동하와 김도현은 이미 지난해 그 실력을 입증했다. 선발 투수들이 잇따라 부상을 당한 지난 시즌, 둘은 차례로 대체 선발로 로테이션에 합류하며 시즌 끝까지 고정되어 기아가 흔들리지 않고 우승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올해는 지난해 수술을 받은 이의리가 시즌 초반에 합류하지 못해 선발 자리가 비어 있었고 황동하와 김도현이 경쟁을 벌이던 중 김태형이 그 자리에 합류했다. 기아는 캠프를 통해 이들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고 오, 육, 칠 선발까지 준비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지난 시즌처럼 선발 투수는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때 대비하려는 것이다. 셋이 경쟁 속에서 성장하고 이의리가 유월에 예정대로 복귀하면 기아 마운드는 더욱 강력해질 것이다. 연속해서 특급 칭찬을 받는 막내 김태형이 그 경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만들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년 신인 김태형과 박재현의 결과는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 정규 시즌 경기가 아닌 시범 경기였지만 투수 김태형은 불안정한 제구로 아쉬움을 남겼고 중견수로 선발 출장한 박재현은 첫 경기에서 첫 안타와 첫 도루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다. 김태형은 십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린 신한솔뱅크 케이비오 시범경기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해 이닝 이 피안타 삼 사 사 구 일 실점을 기록했다. 실전 감각을 익히기 위해 투구수를 늘리려고 했지만 제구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김태형은 첫 이닝부터 고전했다. 선두타자 손아섭에게 볼넷을 허용한 뒤 후속타자 박시원에게 번트 안타를 맞으며 무사 일, 일 호의 위기에 빠졌다. 이후 김성욱을 병살로 돌려세우며 위기를 넘기는 듯했으나 사 번 타자 한재환에게 일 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첫 실점을 기록했다. 김태형은 이외에도 스물한 개의 공을 던졌다. 박한결에게 볼넷을 허용한 후 박세혁을 풀카운트 끝에 일루수 땅볼로 처리했다. 이어 도태훈에게 볼넷을 내주며 일 사 일, 일 호의 위기를 자초했지만 아웃카운트 두 개는 각각 뜬공과 땅볼로 잡으며 이닝을 마쳤다. 당초 오십구를 던질 계획이었으나 이 회까지 삼십육 구를 던진 김태형은 삼 회 임기영과 교체됐다. 박재현은 이날 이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해 삼 타수 일 안타 일 득점 이 볼넷 일 도루를 기록했다. 이전 두 차례의 시범 경기에서 팔 회 대타로 나와 각각 볼넷과 땅볼을 기록했던 박재현은 이날 세 차례나 출루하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다. 박재현은 첫 타석에서 볼넷을 얻고 도루에 성공했다. 이후 우익수 뜬공과 이 루 땅볼을 쳤으나 네 번째 타석에서는 우전 안타를 치고 마지막 타석에서는 다시 볼넷을 얻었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기아에 지명된 김태형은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의 체격을 지닌 투수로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강력한 직구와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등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선발 투수로 훈련 중이다. 삼 라운드에서 지명된 박재현은 뛰어난 컨택 능력과 빠른 발을 가진 선수로 시범 경기 시작과 함께 일 군에 합류해 실전에 나서고 있다. 한편 기아는 엔씨에게 삼 육으로 패배했다. 임기영은 일 이닝 오 피안타 사 실점으로 크게 흔들렸고 김기훈은 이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 일 자책을 기록했다. 타선에서는 이호성이 솔로 홈런을, 김규성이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렸다.